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프 마이너스 일의 값은 에프엑스를 구해야 되는데요. 우선 이 식에 xy 자리에 영을 대입해서 에프영을 구해놔요. 에프영은 영이죠. 그리고 에프엑스는 이렇게 정의할 수 있잖아요. 이 모양을 만들어내기 위해 y 대신에 익숙한 h로 바꿔줄게요. 에프엑스를 이항해요. 양변을 h로 나눠줘요. 여기에 h가 영으로 간다 극한 해주면 이것이 도함수 에프엑스. 이것이요, 에프 영의 정의예요. 영, 영이죠. H가 영으로 가면 여기가 영, 삼 엑스 곱하기 x 플러스 이. 이제 에프 영만 찾으면 에프엑스가 완성인데요. 에프 마이너스 사 힌트를 이용해요. x 자리에 마이너스 사를 대입하면 십오 플러스 이십사 마이너스 이십사 하면 에프 영은 마이너스 구, 에프엑스는 전개해서 적어볼까요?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에프 영 마이너스 구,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십이. 정답은 일 번.